먼저 구슬과 경광봉을 간단한 기본 도형으로 화면 구성을 시작합니다. 경광봉은 직사각형, 구슬은 원으로 잡아 큰 구성을 할 거예요. 투시가 있는 형태를 베이스 소재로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경광봉을 선정해주고 구슬을 포인트로 넣어줄 거예요. 베이스 소재를 구성해줄게요. 오늘 큰 틀의 주제는 화살표라고 생각하면 돼요. 경광봉 특징상 길고 선재의 역할도 할 수 있는 소재다 보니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인 주제 부분을 경광봉으로 화살표로 생각하여 집중시켜주고 공간감을 내어 표현해주겠습니다. 첫 번째 구도는 화살표로 먼저 화면 면분할을 해줄 거예요. 입체는 신경 쓰지 않고 직사각형으로 대중소 크기 생각하며 그려줄게요. 이렇게 하늘색 화살표의 흐름대로 구슬을 그려줄 거예요. 구슬의 큰 흐름은 위에서 아래로 해줄게요. 큰 경광봉에서 내려와 줍니다. 구슬을 위치 선정을 하고 크게 주제에 맞게 그려주고 위쪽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현상으로 그려줄 거예요. 작은 구슬로 배치해줄게요. 그 후에 큰 구슬 주제를 받아줄 만한 크기의 구슬도 그려주고 작은 구슬들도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들을 앞뒤 크기 조절해주면서 살짝 더해주며 그려주면 좋겠죠? 비치는 부분들을 살짝 표현해주고 진하게 확장선을 한 번씩 더 잡아주겠습니다. 앞뒤 관계를 설정해줄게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바닥에 그림자도 잡히겠죠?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이 잡힌 첫 번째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구도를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구도는 포인트점을 여기 왼쪽 위로 해서 중심을 잡고 또 화살표로 경광봉 위치를 설정해 줄게요. 화살표를 직선으로 그려주는 이유는 방향성을 잡아 위치 설정을 해주기 위한 것이니 참고해주세요. 대중소 배치를 해줄게요. 경광봉의 근경을 대로 잡아서 진행해줍니다. 다음에 크기 대비를 해줍니다. 비례를 계속 봐주면서 그려줘야 합니다. 여기서 배치를 할 때 크기는 같게 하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주제 설정해준 곳에 구슬을 그려줄게요. 이젠 구슬의 흐름을 크게 잡아 방향성대로 그려줘야 하는데 아까 잡아준 주제부 위치에서 방향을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게 그려주려고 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주제 부분을 받쳐주는 큰 구슬을 그려볼게요. 작은 구슬들은 경광봉 그려줄 때 쓴 화살표 방향대로 흘러가게 그려줍니다. 두 개는 붙이고 하나는 떨어뜨리고 배치 공식이죠? 이해되시나요? 바닥 그림자는 넣지 않고 공중구도로 사용할게요. 비치는 부분과 개체들의 앞뒤 관계를 정리해줄게요. 이렇게 정확한 형태를 찾아주고 구도를 마무리해줍니다. 세 번째 구도는 기본 공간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그려줄게요. 경광봉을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흐름을 잡아주세요. 중앙 쪽, 위쪽 두 갈래로 나눠줄게요. 중앙 쪽이 주제 부분, 위쪽이 서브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역할군별로 크기 조절이 들어가 줄게요. 대중소 기억하시죠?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번 구도는 경광봉을 살짝 입체로 바꿔줄게요. 경광봉이 수평선의 흐름을 잡아줬다면 구슬은 수직으로 흐름을 잡아서 흐름을 바꿔줄게요. 메인 사이즈의 구슬이 들어가고 나머지도 비슷한 크기로 흐름선을 강조해줍니다. 똑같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큰 구슬 흐름과 함께 작은 구슬들은 경광봉 흐름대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그려줍니다. 개수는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로 많지 않게 해주세요.
전체적인 방향성을 맞춰준다면 주제군에서 변화를 주는 흐름만으로도 주제 부분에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흐름에 반대로 가는 것들로 강조를 해주고 흐름대로 가는 것들은 작게 해서 흐름의 장단을 맞춰주면 돼요. 이해가 좀 되셨나요? 개념을 잡고 들어가면 구도 짜는 게 쉽지만 개념을 잡기까지 여러 장의 그림을 그려보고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면서 연습을 많이 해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의 내용들은 다소 업그레이드 버전이었지만 간단하게 반복과 변화를 이용하여 그려볼까요? 네 번째 구도는 수직으로 세로로 경광봉을 반복해주고 주제부 포인트 부분만 변화시켜줍니다. 이렇게 변화해준 상태에서 전체 경광봉 크기를 조절해줍니다. 이 구도에서는 대중소를 많이 강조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주제 부분은 변화시켜준 부분에 위치시켜줄게요. 구슬의 흐름을 잡아볼까요? 구슬은 경광봉인 수직구조와 반대되게 수평 사선구조, 즉 가로로 배치시켜줍니다. 반복을 통해 통일감을 주고 그 통일감을 큰 구슬로 변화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작은 구슬들을 이용하여 주제 부분 포인트에 흐름을 강조시켜 집중되게 해줍니다. 이렇게 구도를 짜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모두 구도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하셨을까요? 모든 그림은 소재에 따라 조금씩 변화가 되어 구도가 짜지기 때문에 각 소재별로 어떻게 특성을 잡아야 하는지 앞으로도 구도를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자주 마련해 보겠습니다. 바로 다음 편은 학생들이 그려낸 그림들과 함께 선생님의 채색 시범까지 짧게 보여드릴게요.